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2장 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1 Corinthians chapter 12 verse 7. Now to each one. 네, each는 개인과 같은 이 각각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The manifestation. Manifestation은 나타남이라는 명사인데요. 이 단어는 manifestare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무엇을 명확히 보여주다라는 뜻이고요. 특히 이 단어는 뭔가 추상적이고 영적인 존재가 실제로 나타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Of the Spirit. 네, 오늘은 성령의 나타내심 할 때 이 manifestation을 사용했고요. 그래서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하면 성령의 나타나심. 그런데 그것이 to each one, 각 사람에게 그렇게 성령이 나타나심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동사가 이제 is가 나오죠. Is given. Given은 주다인데 is given 하면은 주어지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무엇을 위해 주어지냐면요. For the common good. 개역개정에서는 유익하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Common good이라는 것은 공동의 유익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 각 사람에게 나타나는 이 성령은 결국 공동의 유익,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는 뜻이죠. 네, 오늘 말씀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Now to each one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Now to each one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Now to each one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Is given for the common good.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Is given for the common good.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Is given for the common good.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Now to each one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Is given for the common good. Now to each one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is given for the common good. Now to each one the manifestation of the Spirit is given for the common good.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도와주세요. 네, 영어 문장으로는요. Lord, help me to glorify you in everything I do. 네, 영화롭게 하다라는 단어 glorify가 정답이었죠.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주님, 제 은사를 다른 이들을 위해 사용하게 도와주세요.
네, 사용하다는 동사 있는데요. 빈칸 채워서 오늘도 문장으로 완성해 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